할렐루야. 네. 음, 예전 그 전래동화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돌쇠라고 하는 백정이 있는데요. 그런데 그 백정에게 한 양반이 왔습니다. 양반이 와서 고기를 다 사가면서 돌쇠 이놈 나와! 그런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 백정, 그 당시에 백정은 천민이니까 아, 네 어르신 그랬습니다. 어이, 그 고기 두어 근만 가져와라 그런 거예요. 그리고서 이제 고기를 잘라 주는데, 그런데 또 다른 양반이 왔어요. 그리고 이 양반이 아주 점잖게 돌쇠네 있는가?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돌쇠가 또 똑같이 아, 네. 그리고 나갔습니다. 어, 나한테도 고개, 고, 어, 고기 한 두 근만 주게. 그래서 잘라줬는데 어, 전에 양반이 이렇게 보, 슬쩍 보니까 자기 고기하고 저쪽 고기하고 이게 그 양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화를 버려내면서 돌쇠 이놈, 어? 똑같은 양이 줘, 줘야지 왜 이 양반은 더 주고 나는 이렇게 적어? 그랬더니 뭐라 그러냐면, 아, 네, 어르신 거는 돌쇠 놈이 자른 거고요, 저분 거는 돌쇠 내가 자른 겁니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는 옛날 동화가 있었는데요. 우리 옛말에도 보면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아, 지난주에 제가 말의 씨와 열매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눴지요. 우리가 말하는 것들이 마치 민들레 홀씨가 여기저기 흩어져서 어딘가에서 뿌리 내리고 성장하고 자라나는 것처럼 우리가 살면서 하는 많은 말들이 그것이 씨가 되어서 주변에 여기저기 떨어지고 그것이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자라나고 열매를 맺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 그런데 그러면서 제가 지난주에 한 얘기가 뭐였냐면, 우리가 무엇인가 말할 때 먼저 그 말을 누가 듣는다 그랬어요? 내가 말하는 상대방이 듣는다 그랬죠. 그런데 그 상대방만 듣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을 나누는 누구도 듣는다 그랬습니까? 나도 듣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덕되는 말은 상대방도 살리고 나도 살리는 말이 되지만, 그렇지 못한 말, 악한 말은 상대방도 그 영혼을 죽이고 내 영혼도 죽이는 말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잠언 십팔 장 이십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했죠. 성경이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된다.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어떤 엄마가 <clears throat> 아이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이가, 아이가 음식을 먹으려고 그러니까 너 오늘 손 씻었어? 밖에 나갔다 오면 손을 깨끗하게 씻어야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아이가 주일학교 때 성경 말씀을 들은 게 있거든요. 근데 엄마한테 대뜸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엄마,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이 더러운 거예요. <laughs> 어, 말씀을 많이 하는 아이였던 것 같아요. 네, 사실은 우리가 살면서 뭐 내가 행동으로는 죄를 짓지 않아 라고 생각하면서도 사실은 언어로 우리가 죄를 짓거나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말들을 쏟아놓을 때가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 것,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우리가 말을 하면 상대방도 듣고 나도 듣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때때로 잊어버리는 그분이 계세요. 바로 내 말을 듣는 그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상대방이 듣는 것도 조심해야 되고 내가 듣는 것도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먼저 우리가 늘 머리에 또 마음에 두어야 되는 것은 내가 하는 모든 말들을 바로 하나님께서 들으시는구나, 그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민수기 십사 장의 말씀은 사실은 너무나 안타까운 말씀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읽고는 끝에 아멘 이렇게 붙이기가 우리가 굉장히 조심스러운 게, 오늘 말씀의 마지막에 보면 다 너희 중에 이십 세 이상의 계수된 자들, 나를 원망한 자들, 그들은 전부 다 광야에서 쓰러지고 오직 믿음의 말을 한 갈렙과 여호수아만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말씀을 배우고 듣고 알게 됩니다. 근데 저도 그러한데 그 가운데 많은 말씀 가운데 제 뇌리에 콱 박힌 말씀 중에 하나가 어디냐, 뭐냐 하면 바로 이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 이십팔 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굉장히 주위에서 우리에게 무섭게 들려지는데 뭐라고 말씀합니까? 바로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르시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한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어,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그 이렇게 읽고 듣고 묵상할 때마다 소름이 쫙 끼쳐져요. 내 귀에 들린 대로 네게 행하리라. 얼마나 두려운 말씀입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내용이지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을 해서 도저히 건널 수 없는 것 같은 홍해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건너고, 또 시내산 아래에서 오래 머물면서 거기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말씀 십계명과 많은 계명들을 받고, 그리고 이제 이 년여간의 시간이 흐르면서 이제 가나안의 문턱까지, 바란 광야에까지 이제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나안을 곧 들어가게 되는데, 그렇게 들어가기 전에 먼저 각 지파마다 열두 명의 리더들을 정탐꾼으로 보내게 되죠. 그리고 그 정탐꾼들이 사십 일 동안 그 땅을 두루 살피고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하는 얘기가, 아, 그 땅은 정말로 포도송이를 두 사람이 메고 올 정도로 기름지고 풍성한 땅인 거는 맞다라고 얘기하면서 십삼 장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그들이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하여 이르기를, 그런 기름진 땅인 건 맞는데 그 땅에는 네피림이나 아낙자손과 같은 엄청난 고인, 거인족들이 살고 그들의 성벽은 두텁고 높아서 우리가 도저히 거기로 들어가서 이길 승산이 없다. 거기에 들어가면 우리는 다 멸절하고 말 것이다. 그런데 심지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마치 메뚜기와 같다라고 그렇게 그들이 쏟아놓은 거예요. 그 얘기를 듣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속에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휙 자리 잡았습니다. 사람이 내 마음을 점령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주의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늘 우리의 마음을 지키지 않으면 사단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삼게 되는데, 먼저 어디를 점령하느냐? 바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점령하게 됩니다. 그래서 너희가 아무것도 걱정하지 말고 라고 하는 우리가 잘 아는 말씀 가운데 뭐냐면, 하나님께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리라 라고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이라고 하는 것도 어디를 통해서 나오게 됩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마음에 품은 것들이 사실은 흘러나오는 것이 우리의 언어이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가운데 우리 속사람을 주의 은혜로 풍성히 채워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은 마치 놓여있는 물컵과 같아서 거기에 물이나 음료로 채우지 않으면 비어있는 것 같지만 거기에 공기가 차 있는 것처럼, 우리의 심령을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은혜로 채우지 아니하면 악한 것들이 우리 마음속에 스며들고 점령하는 것처럼, 바로 이것은 비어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가만히 비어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바로 그 사람들의 그 열 명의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는 그 마음에 두려움이 들었어요. 사실 그 열 명뿐만 아니라 여호수아와 갈렙도 믿음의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야기가 들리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 명의 더 많은 수의 사람들의 정탐꾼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십사 장 일 절에 보면 그들이 밤새도록 통곡하며 울며 원망했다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 마음에 너무너무 마음에 아프게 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후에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저들에게 보인 기적과 능력과 이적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 얼마나 많이 나를 경험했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잊어버리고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열 번이나 저 넘게 저들이 나를 원망했다라고 하나님께서 그 상한 심령을 말씀하시는 것을 모세에게 이야기하시는 것을 우리가 이 십사 장에서 보게 되지요. 그러면서 너무나 두려운 말씀, 바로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너희에게 행하리라. 왜요? 하나님 앞에 어떤 말들을 쏟아 놓았습니까? 그들이 이야기하기를 차라리 우리가 애굽에서 죽었더라면, 아니 우리는 다 이 광야에서 다 죽게 되고 우리의 자녀들은 다 노예로 끌려갈 것이라고 하는 그런 험악한 말들. 결국 궁극적으로는 그들을 지금까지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또 만나와 메추라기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섭리를 그냥 다 잊어버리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는데 그 약속 잊어버리고, 그리고 그냥 자기의 마음의 두려움대로 생각대로 쏟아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십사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처럼 바로 이십 세 이상으로서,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은 아니에요. 우리가 조금 착각하거나 오해할 수 있는데, 그러면 가나안 땅에서 모든 사람, 나왔던 모든 사람들이 다 죽은 것인가? 그것이 아니라 바로 이십 세 이상, 즉 군대에 나가서 싸울 수 있으며 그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원망했던 자들 전부, 바로 그 사람들은 다 이 광야에서 쓰러질 것이고 오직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만 그 땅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게 되죠. 아니 왜 갈렙과 여호수아가 뭐라고 얘기했게요? 바로 이렇게 십사 장 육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 보면 이렇게 갈렙과 여호수아가 얘기합니다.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할 땅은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뭐라고요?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옛날 개역 성경으로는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그들의 보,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힘이 센 것도 사실이고 그들의 성벽이 두터운 것도 그들이 기골장대한 군인들인 것, 군사들인 것도 맞지만 중요한 것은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을 떠났고, 즉 그들이 믿는 신은 참된 신이 아니라 가짜 신이고 엉터리라 진정한 보호자가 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바로 여호와는 누구와 함께 계셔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언어, 기뻐하시는 말이 뭐냐? 믿음에 근거한 이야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 믿음이 허황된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에 대한 믿음, 하나님 말씀에 대한 믿음, 바로 그 믿음으로 고백하는 언어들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그것을 그 믿음이 아니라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두려움, 인간적인 걱정과 염려와 근심으로 인해서 나오는 그러한 죄악된 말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과연 우리는 어떠한 말들, 어떠한 생각들을 우리가 우리 마음과 생각과 입에 담아야 할 것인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들의 믿음은 어디에서 왔습니까? 바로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비록 연약하지만, 우리는 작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지키시기에 그 은혜로 살아간다고 하는 그 믿음에서 고백되어지는 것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우리를 주목해서 보시고 우리의 이야기들을 들으시는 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열왕, 어, 열왕기하 십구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에 보면은 이제 히스기야 왕 때에 어, 앗수르 왕 어, 산헤립이 군대를, 어, 군대를 보내서 쳐들어와서 그래서 이제 두려움에 떠는 그러한 위기의 상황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알, 알고 있지요. 근데 그때 히스기야가 어떻게 합니까? 그 산헤립으로부터 온 편지를 가지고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가서 무릎 꿇고 간절히 간곡하게 기도하는 것이 바로 열왕기하 십구 장에 나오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 그렇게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내 기도를 내가 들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여기에 나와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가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이것은 이제 히스기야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저렇게 앗수르 왕이 우리를 위협하고 공격하겠다고 협박을 하는데 하나님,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절되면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 저희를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드러나도록 우리를 주께서 보호하여 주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할 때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자기 사환을 보내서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어떻게 어떻게 했어요? 내가 들었노라. 들었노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대화들, 말씀들을 다 듣고 계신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서 보면 혹시 그런 것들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가끔 아내와 제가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나눕니다. 근데 아이들이 뭐 자기 방에 있기도 하고 멀리 떨어져 있어서 안 듣는 것 같아요. 그런데 가끔 깜짝 놀라게 엄마, 근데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면서 와서 얘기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 경험들 없으십니까? 아니, 얘네들이 무슨 소모지 귀가 달렸나. 다른 건 잘 안 듣는데요, 자기들에 관한 얘기는 굉장히 잘 들어요. 그래서 자, 뭐 아빠랑 엄마랑 뭐 자기에 대해서 뭐 얘기하거나 누구랑 누가 왔는데 자기 얘기하거나 이러면, 또는 오빠랑 또 어 뭐 자기 얘기하면 그 얘기를 듣고 기억하고 알아요. 또 마찬가지로 제가 예전에 보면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 갑자기 아내가 여보 우리 애가 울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뭘 난 모르겠는데 그때 아니라는 거예요. 저희 애가 운다는 거예요. 그러더니 막 무리로 갔는데 가보니까 어 진짜 그게 뭐 성경학교 때였나 뭐 어떤 때였는지 모르겠는데 엄마는 기가 막히게 자기 자녀의 울음소리를 알더라고요. 그거 보면 아빠는 좀 허당인 것 같기도 해요. 어쩜 그렇게 자기 아이의 울음소리를 아는지. 성경에서도 보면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우리의 기도를 신음을 들으시고 또 목자는 양의 음성을 알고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안다고 또 요한복음 십 장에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말로 주님 안에 있으면 그러면 때때로 우리가 엇나가고자 하는 때가 있어요. 근데 그때라도 하나님의 은혜는 뭐냐 하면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는 은혜, 하나님의 말씀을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든 또 성경 말씀을 통해서든 또는 주변의 권면을 통해서든 또는 기도 가운데라도 나로 하여금 듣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은혜들 다 경험하기 때문에 우리가 돌이켜 회개하고, 맞습니다 하나님, 제가 잠깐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먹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계시면 제가 사는 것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사는 것인데 라고 우리가 고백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가 하면 제가 참 좋아하는 구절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시편 백십육 편이에요. 근데 이 백십육 편에 보면 이 시편의 기자가 굉장히 고통과 아픔 가운데 상처 가운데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데요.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그런데 어떤 상황에 있습니까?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날 때에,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이렇게 고백하겠습니까? 얼마나 아픔이 크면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그때 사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면 좋겠는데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눈물을 흘리며 고통 가운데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러 환난과 슬픔 가운데 있을지라도 이렇게 주님 앞에 그 마음을 토로하고 기도할 때에 여호와는 은혜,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 언제 자랍니까? 고통과 아픔, 위기의 순간에 자라게 됩니다. 제가 많이 경험하는 것은 편안한 환경, 좋은 환경에서 자란 사람들이 하나님 만나기가 참 힘든 것은 아무리 겸손하다고 해도 그 마음이 높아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지금까지 내 능력으로, 내 똑똑함으로, 내 힘으로 여기까지 온 것처럼 생각되어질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고통과 아픔과 실패와 절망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것은 바로 그러한 과정을 겪으면서 그것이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연단시키고 단련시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주님 앞에 나오면서도 혹시 고통 가운데 아픔 가운데 나왔다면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의 믿음의 모습으로 주님 앞에 하루 승리하는 삶을 산 겁니다. 여러분이 극심한 마음의 아픔과 고통 가운데 신음 가운데 주님 앞에 주, 주님을 사모하며 하나님 앞에 나왔다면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바로 그 믿음이 여러분을 세우는 것입니다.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게 행하리라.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들으면 우리에게는 너무나 두려운 말씀, 무서운 말, 말씀이 되어서 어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마치 감옥에 갇힌 것처럼 우리를 옥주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게 행하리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보면 우와, 엄청난 하나님의 약속이구나. 그러면 이제부터 내가 내 자녀에게 뭐라고 선포해야 되겠어요? 야, 하나님의 사랑을 지구 끝까지 온 우주만큼 받을 자녀구나. 하나님께서 너를 너무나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께 귀 쓰임 받을 자녀로다 라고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요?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게 행하리라. 여러분, 오히려 이것이요, 우리에게 저주가 아니라 우리에게 엄청난 하나님의 약속으로 바꿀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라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제가 제 입술뿐만 아니라, 왜냐하면 우리가 입술로만 달싹거린다고 해서 하나님이 속지, 속으시는 분은 아니시잖아요. 우리가 정말로 그렇게 축복의 말을 하려면 우리의 심령과 마음에서부터 우러나고 변화되어야 되는데, 우리가 그러한 마음으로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축복하면서 하나님, 하나님 귀에 들린 대로 우리 가정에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제 삶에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 그렇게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그렇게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 앞에 오히려 하나님은 기뻐하시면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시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게 행하리라. 이 말씀을 여러분 깊이 새겨서 사망의 줄이 우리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에 있을지라도 우리에게 귀를 기울이시고 평생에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 믿음의 기도, 승리의 기도, 결단의 기도를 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주님 앞에 그, 기도하는 시간 갖겠는데요. 하나님, 제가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쏟아넣은 많은 이야기들 가운데 하나님 뜻에 하나님 말씀에 합당하지 못한 것이 있었다면 주님 기억 마시고 주님, 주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말들로 바꿔주옵소서. 아버지, 이제 제 입술에 주님께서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사람의 생각, 사람의 뜻이 아니라 주님의 믿음의 이야기들이 우리 마음에서 우리 입에서 터져나오고 선포되게 하옵소서. 우리 이런 마음 가지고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말씀을 듣습니다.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게 행하리라. 하나님, 너무나 두렵고 우리 마음에 무서운 말씀으로 느껴지기도 하지만 그러나 또한 이 말씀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임을 우리가 기억해 봅니다. 하나님, 그러기에 우리의 입술을 제단 숯불로 정결케 하시고 우리의 이야기하는 모든 말들이 하나님 뜻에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때때로 아무 생각 없이 내뱉은 말들이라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이후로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말들, 믿음의 말들, 축복의 말들, 선언의 선포에 귀한 말들을 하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어서 주의 제단 숯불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고통 가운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을지라도 해를 당하지 않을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심이라 말씀하셨는데, 아버지 하나님, 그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처럼 또 시편 백십육 편의 말씀처럼 우리의 신음에 귀 기울이고 우리의 고통을 아시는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셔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을 이루었다고 구원을 받았다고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위기 가운데 히스기야처럼 간절함으로 기도하여 그 위기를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벗어나게 하시고 오늘 하루하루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순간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주님 앞에 믿음과 감사와 승전고를 알리는 그러한 저희의 마음 심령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갈렙과 여호수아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서 그 자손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러한 축복의 언어를 선포하는 부모들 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때때로 하나님 마음 아프게 하는 언어들, 말들이 있었다면 이제 돌이켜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을 깨끗게 하시며 우리의 모든 대화와 언어를 들으시고 우리의 간구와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앞에 세상의 이야기들이 아니라 말씀과 찬양으로 내 입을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묵상과 마음의 생각이 주님께 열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대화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말들을 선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